천삼십오 번 문제를 한번 읽어보세요. 어떤 공장에서 새 부품 에이비씨에 생산하는 각각의 작업대 위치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요. 그래서 C를 오로 놓고요. 이렇게 좌표를 얻는 거죠. 그래서 A 좌표는 C가 오니까 삼 오고 B의 좌표는 C가 오니까 마이너스 삼, 삼이 돼요. 지금은 세 작업대로부터 같은 거리예요. 같은 거리. 같은 거리 있는 지점에 로봇차를 설치해서 이 로봇차를 설치할 지점을 구하라. 이렇게 할 때, 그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요. 로봇, 로봇차를 설치할 지점을 P라고 놓으면요. 요 거리, 요 거리, 요 거리가 같게 돼야 하는 지점을 선택하라는 거죠. 그래서 피에이의 제곱, 피비의 제곱, 피씨의 제곱이 다 같아요. 그래서 피비랑 피씨의 제곱은 일 번이고요. 이걸 일 번이라고 하고요. 피에이랑 피씨를 이거 이 번이라고 해요. 이렇게 놔도 되는데요. 피씨가 간단해요. 엑스제곱, 와이제곱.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항상 하죠. 우리가 에이비씨에서 C가 상수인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간단하다, 상수이다 그런 거는 걔를 최대한 이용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엑스제곱, 엑스제곱, 와이제곱 날리면요. 연립방정식이 두 개 생기고요. 그래서 엑스와이를 구하면 x가 사분의 일, y가 사분의 삼이 됩니다. 그럼 어느 지점에 설치해야 되냐? C에서, C는 우리가 임의로 오라고 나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사분의 일, 사분의 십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C에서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만큼 가고 그리고 위쪽으로 사분의 십삼만큼 가는 그 지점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